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마지막 때를 지혜롭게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자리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불에 달군 가마의 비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불에 달군 가마와 같다 말씀하십니다. 가마 속 고기처럼 예루살렘의 죄악이 가득 차 있으며 모든 것이 태워질 때까지 비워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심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선지자 아내의 죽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가 죽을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애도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갑작스럽게 찾아오며 그때도 슬퍼할 여유가 없이 비극을 맞이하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그 말씀은 예루살렘 곧 임박, 임박한 종말이 임하게 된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이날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날은 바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한 날입니다. 이날을 시작으로 십팔 개월 동안 바벨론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 그러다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고 성읍은 완전히 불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나라의 손에 완전히 파괴된 것입니다. 그것도 한때 자신들을 보호하여 주고 지켜주실 것이라고 굳게 믿었던 나라한테 말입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의 나라들은 전쟁을 할 때 각 나라의 수호신들끼리 싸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만일 전쟁에서 이기면 자신의 나라를 보호해주고 있는 수호신이 다른 나라의 수호신보다 강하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라 생각하였고, 반대로 패배한다면 자신이 섬기고 있는 나라의 수호신이 약하기 때문에 패배한 것이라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전쟁이 시작되면 제일 먼저 상대편 진영에 있는 신전을 찾아가 신상을 부수고 신전을 불태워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호신은 단연코 하나님일 것입니다. 만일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함락되기라도 한다면 주변 나라들은 이스라엘의 수호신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보다 약하다, 무력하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전지전능한 분이시라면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스라엘 땅의 멸망을 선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로 이끌어 주셔야 할 하나님께서 저주를 퍼붓는 듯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어서 예루살렘 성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께서 이방 수호신들보다 약하거나 무력하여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단쳐서라도 진정한 깨달음을 그들에게 주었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명성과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자존심이 땅에 무참히 짓밟힌다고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이 뒤로하고 멸망을 선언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넘어 세계 열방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무력하다, 하나님이 죽었다 이런 의미가 아닌 온 우주 만물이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 이방 나라들이 들어 사용하셨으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요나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회개를 외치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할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큰 풍랑을 보내 배에서 나오게 하셨고 큰 물고기 뱃속으로 옮기십니다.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 한 사람을 통하여서 니느웨 백성 전체를 구원하실 놀라운 일을 계획하기도 하셨지만 반대로 니느웨 백성 전체를 사용하여서라도 요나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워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를 들어 사용하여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세워지며 거듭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심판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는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심판을 통하여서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인 교훈을 얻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예루살렘의 임박한 멸망을 알리기 위하여서 두 가지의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 징조는 끓는 가마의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양 한 마리를 골라서 각을 뜨고 기름진 부위와 고름뼈를 가득 담으라고 지시하십니다. 이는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였을 때 그들이 예루살렘 성을 안전하다고 생각하여 몰려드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또한 고른 양의 좋은 덩이와 좋은 뼈를 유다의 족속, 또 지도층, 부유층, 또 높은 계층이 있다는 사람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녹슨 가마솥에 불을 지펴 국물이 졸이고 고기가 다 녹아 뼈들이 타버릴 정도로 불을 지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바벨론의 공격이 맹렬하고 포악할 것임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곡물과 고기와 뼈들이 다 타서 없어지면 빈 가마솥을 그대로 보리에 두고 녹슨 가마의 녹들이 다 벗겨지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뒤 살인과 음란과 우상숭배와 같은 모든 죄악들이 사라져 예루살렘 성을 정화시킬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은 예루살렘 안에 죄를 제거하고 정화시켜서 다시 깨끗하고 정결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징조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내가 갑자기 죽게 된 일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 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여기서 눈에 기뻐하는 것이란 삶의 즐거움을 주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있어 그를 가장 즐겁게 하고 기쁨을 주었던 존재가 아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갑작스럽게 그의 아내를 데리고 가십니다. 그런데 더, 그런데 더 당황스러운 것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슬퍼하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장례도 치르지 말라, 다른 사람과 이 슬픔도 나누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에스겔 선지자의 개인적인 아픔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전체가 닥칠 민족적인 환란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것이라 여겨집니다. 어떻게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를 데려가시면서 이처럼 예루살렘이 잃게 될 것이다, 그 아픔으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심판이 전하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분들, 특별히 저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에스겔 선지자 아내의 죽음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주신 사랑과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죄 가운데 빠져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에스겔 선지자가 갑작스럽게 아내를 잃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 예루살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잃게 된다는 것은 내 삶의 터전, 내가 사랑하는 가족, 돈과 명예, 그 외에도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중한 것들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 선지자에게 슬퍼하지 말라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의 침략 가운데 슬퍼하거나 울 겨를도 없을 정도로, 장례를 치를 겨를도 없을 정도로 엄청난 대환란을 겪게 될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이 땅에서 몸부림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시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기쁨이 무엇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아픔을 겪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온갖 타락과 우상숭배, 자식을 신에게 바치는 몰렉제사 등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들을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라 생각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달았다면 거룩하기 위하여서 힘쓰며 살아갈 것입니다. 거룩하기 위하여서 노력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 삶에 참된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기를 위해 노력하고 깨끗한 자녀로 살아가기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밖에서 기쁨과 만족을 찾기를 원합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소유하고 또 삶의 쾌락과 즐거움을 쫓아감으로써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집, 조금 더 많은 돈, 좀 더 높은 힘과 권력을 누리기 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전 세계를 여행 다니고 여러 스포츠를 즐기며 삶의 여유를 즐깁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잠시나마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있지만 영원한 기쁨과 만족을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혹여나 하나님 밖에서 기쁨과 만족을 찾으려 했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시간 내 스스로에게 나는 정말 무엇으로 기뻐하는 것인지 질문해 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나의 참된 기쁨은 좋은 차가 아닌지, 하나님을 나의 전부라 말은 하지만 참된 만족은 골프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정말 하나님 밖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찾기를 원하였다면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주인된 삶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빚어가실 때 어느 정도 변화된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이 일이 우리에게 고통스럽게 다가오기도 하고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원하십니다. 백 퍼센트의 순결을 원하시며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칠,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 안에 일 퍼센트의 죄들이 남아있다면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가만히 놔두면 죄의 본성을 따르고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곧 그 죄는 우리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결국 이런 삶은 내가 주인인 것 같지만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의 인물 중 솔로몬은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일천번제를 올려드린 이후에 돈과 권력과 명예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지혜뿐만 아니라 돈과 권력과 명예, 이 모든 것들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때만 해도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이시며 자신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하는 대리통치자라 하나님만을 높이며 살아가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안녕과 확장을 위하여서 이방 여인의 아내로 맞아들이면서 솔로몬의 삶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작은 죄가 솔로몬 삶 전체를 뒤흔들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된 삶은 우리를 구속하거나 속박하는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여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게 모르게 이방 문화에 젖어들게 되었고 그 안에서 조금씩 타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방 문화의 종이 되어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함께 섬기는 엄청난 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 삶에 큰 풍랑과 파도를 허락하여 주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우리를 더욱더 정금같이 단련하여 쓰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도망가거나 밀어내시지 마시고 주인 되었던 내 삶을 내려놓고 주님께만 귀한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저희들의 연약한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 의의 길, 바른 길, 복된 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하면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물질을 쫓아 살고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라 고백하면서도 세상의 것을 바라보았던 연약한 마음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언제나 주님만 높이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마음을 담아 도랩돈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담긴 기도의 제목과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소리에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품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